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R10BL은 소형 공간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세탁력과 디자인 모두 우수해 만족스럽습니다. 10kg의 용량은 1인 가구에 적합하며 10년 무상보증 모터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4위입니다. LG전자 TR10WL 통돌이 세탁기는 10kg 용량으로 소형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세탁 성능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10년 무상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하며 설치와 사용이 간편합니다. 믿고 구매하세요. 3위입니다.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1MX9A는 21kg 대용량으로 강력한 세탁력을 자랑합니다. 터보샷 기능과 인공지능 세탁으로 세탁 효율이 높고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소재로 관리가 용이해요. 소음이 적고 설치도 간편해 가족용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19MX7는 신제품답게 뛰어난 세탁력과 조용한 소음으로 만족감을 줍니다. 19kg의 넉넉한 용량 덕에 이불 세탁도 걱정 없고 자동 물 조절 기능이 편리해요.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1위입니다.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R15MV 5는 품질과 사용 편리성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무료 배송과 폐가전 수거 서비스로 소비자에게 유용합니다. 간단한 기능에도 불구하고 세탁력은 뛰어나며 LG가전의 신뢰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